할렐루야. 네, 오늘도 시간을 내어 평일 기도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이 시간 몸이 불편하지 않으시다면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내 마음속 전부를, 내 마음속 전부를 다 아시는 주님, 나 당신께 숨길 것 하나 없네. 주 보좌 앞에 나아가 다 아뢰니 모든 근심과 다시 한번 고백하시겠습니다. 내 마음속 전부를, 내 마음속 전부를 다 아시는 주님, 나 당신께 숨길 것 하나 없네. 주 보좌 앞에 나아가 다 아뢰니 모든 근심과 슬픔 사라지네. 주 내 맘에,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 안에 늘 거하니 이 놀라운 사랑, 그 사랑 앞에 나 나아가 목소리 높여 찬양 드리네. 다시 한번 내 마음속 전부를, 내 마음속 전부를 다 아시는 주님, 나 당신께 숨길 것 하나 없네. 주 보좌 앞에 나아가 다 아뢰니 모든 근심과 슬픔. 2절로 고백하시겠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 내가 어디에 있든 주 함께 하시니 내가 서 있는 이곳 바로 천국 주 보좌 앞에 나아가 나 절하니 주의 은혜와 사랑 넘쳐나네. 아멘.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 안에 거하니 이 놀라운 사랑 그 사랑 앞에 나 나아가 목소리 높여 찬양. 다시 한번 주 내 맘에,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 안에 거하니 이 놀라운 사랑 그 사랑 앞에 나 나아가 목소리 높여 찬양. 마지막으로 주 내 맘에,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 안에 거하니 이 놀라운 사랑 그 사랑 앞에 나 나아가 목소리 높여 찬양 드리네. 그 은혜 보좌 앞에 나 나아가 경배 드리네. 아멘. 이 시간 박수 치시면서 함께 기쁘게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도 밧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다시 한번 내 주 하나님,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고 밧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2절로 고백하시겠습니다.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3절 많은 사람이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철썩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다시 한번 언덕을 떠나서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아멘. 4절로 고백할까요? 자 곧 가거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다시 한번 자 곧 가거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아멘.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언덕을 떠나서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마지막으로 고백하시겠습니다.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던져봐라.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마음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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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저희 다시 한번 고백하시겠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마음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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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목소리 높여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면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사랑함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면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사랑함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아멘. 우리에게 거룩히 살아갈 힘과 앞으로 살아갈 때 두려움 없는 믿음을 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말씀 부어주시는 서우석 목사님과 저에게 은혜 선포해 주시는 성령님 구하시며 이 시간 기도로 함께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목 놓아 찬양할 수 있고 주님을 향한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을 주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그 말씀을 힘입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지혜를 깨워주시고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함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더욱 친밀하며 가까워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주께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열왕기상 12장 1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2장 1절에서 24절 말씀을 저 한 절, 성도님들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534쪽입니다. 구약성경 534쪽 열왕기상 12장 1절에서 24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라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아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으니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라. 이스라엘 족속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 온 족속과 또 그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이 24절까지 조금 길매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은 이유는 저희가 읽고 있는 것이 열왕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의 역사를 기록해 놓은 역사책이기 때문에 흐름을 알고 계셔야 하나님께서 이 흐름 가운데 어떤 말씀을 저희에게 주고 계신지를 성도 여러분이 파악하고 이해하고, 그리고 이해한 채로 자신에게 적용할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매일같이 저녁 기도에 오셨으면 지금 어떤 흐름인지, 오늘 본문 말씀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에 대해서 알고 계실 것 같은데, 혹여 오늘 본문이 가진 위치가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설명해 드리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왕 위에 세우시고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시찰하다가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신하가 일을 아주 탁월하게 잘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여로보암을 자기의 중요 요직의 신하로 삼고 그와 함께 이스라엘을 잘 통치하고 있는데, 그러한 상황에서도 솔로몬이 쉬지 않았던 것은 뭐냐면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지속적으로 하는 거였습니다.
심지어 성경은 솔로몬이 호색하였다, 여자를 즐겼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솔로몬이 700여 명의 부인과 300여 명의 첩을 둘 정도로 많은 부인, 많은 여자들과 혼인관계를 맺었다라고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혼인관계가 가지는 문제를 넘어서는 것은 무엇이었냐면, 솔로몬이 그 700여 명의 부인들이 가지고 있던 신들, 그들이 시집 오면서 본국에서 가지고 왔던 신들의 신당들을 허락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왕들, 그리고 여왕들에게 속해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하게 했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하나님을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을 포기하고 초기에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요구했던 자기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듣는 마음, 하나님의 지혜를 달라고 했던 솔로몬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변질됐음을 확인하시고 수차례 솔로몬의 마음을 돌이키려 하시지만 솔로몬이 지속적으로 강대국가의 혼인관계를 통해서 자기의 왕의 자리를 보호하려고 하는 마음을 포기하지 않자 하나님께서는 아히야라고 하는 선지자를 부르시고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느밧의 아들 솔로몬의 종이었던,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을 부르시고 그에게 옷을, 아히야 선지자가 옷을 12갈래로 찢어서 10개를 여로보암에게 건네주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로보암을 통해서 10지파가 다스려질 것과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통해서 두 지파가 다스려질 것에 대한 예언을 하나님께서 이미 보여주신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 오늘 저희가 읽고 있는 열왕기서 말씀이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르호보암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로들, 장로들이, 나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통치자들이 르호보암 앞에 나와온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솔로몬이 자신들을 잘 통치하기 위해서 하나님에게 구했던 하나님의 지혜, 듣는 마음을 포기하고 자기들을 향해서